아, 힘들어요.
일어나셔야죠.
아, 도저히 못 일어나.
안 해, 안 해, 안 해. 못해, 못해. 집에 갈 거야. 나 힘들어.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오랜만이에요. 날도 좋은데 노들섬 간다고
그래서 저희 지금 되게 꾸미고 왔거든요, 나름.
피크닉 룩.
맞아. 바지도 맞춰, 청으로 맞추고.
저희 오늘 사실 동아리 체험하는 날이에요.
이런 식이면은 전 오늘 촬영 못하고 집에 갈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무슨 동아리인지가 중요하지.
뒤에 한번 보시겠어요?
아, 안 해, 안 해, 안 해. 못해, 못해. 집에 갈 거야. 나 힘들어.
슈런이라고 러닝 동아리 체험할 거예요.
야, 나 폐지 런너도 안 해본 사람이야.
저는 사실 제주 출신이에요.
나도 군대 신교대 때 3km 99 4등급 해가지고 간신히 통과했다. 지금 운동장도 닫지 않았어?
그래서 저희가 노들섬을 갈 거예요.
아,
야, 노들섬 피크닉 하면 어떡해 그럼.
어쩐지 노들섬 간다는 이유가 있었어.
반갑습니다. 이렇게 모시게 되어서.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오늘 청바지여가지고
맞아요.
지금 뛰러 오신 건가요?
노들섬 피크닉 간다 해가지고.
뛰는 것도 어떻게 보면 피크닉이죠. 재밌잖아요. 뛰면 땀도 흘리고. 슈런을 다니는 숭실대학교 중앙동아리로 러닝크루입니다. 슈런은 보통 다 뛰는 걸 좋아하고 재밌어하고 행복합니다.
그럼 슈런은 약간 이렇게 탄탄하신 분들만 가입하는 건가요?
아유, 전혀 아니고요. 휴학생, 뭐 졸업생, 뭐 대학원생, 재학생 아무도 그냥 상관없이 그냥 뛰는 걸 좋아하시면 누구든지 다 참여 가능합니다.
자격 조건 따로 없는 건가요?
자격 조건은 뭐 다른 동아리 이제 면접 같은 게 있어요. 근데 저희는 면접은 없고 그 오픈런이라고 해서 일정 한 2, 3주 동안 이제 기간을 두고 그때 동안 2회 이상 정도 출석을 하시면은 저희 이제 열정을 보기 때문에 증명을.
열정만 있으면 누구든 들어올 수 있다.
그럼요. 그럼요. 잘 뛰든 못 뛰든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나이가 많아가지고 뛰지를 잘 못하는데.
아유, 나이가 많다뇨. 저희는 모두가 다 청춘 아니겠습니까? 뭐 새내기도 있고 뭐 18, 19, 20, 뭐 그리고 대학원생까지도 다양하게 뛰고 계셔서 저희는 이제 월요일, 수요일 정도 이제 7시, 아마 7시마다 정기런을 진행하고 마음 만난 사람끼리 뭐 번개런이라고 해서 갑자기 그렇게 모여서 뭐 뛰는 그런 것도 하고 다양합니다. 연합 동아리 뭐 숙명여대랑도 했었고 중앙대, 동국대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연합 러닝도 하고 원하시면은 마라톤 같은 거, 손기정 마라톤.
오. 초코파이도 먹어요?
아유, 그럼요. 포카리도 먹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 보니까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언택트 러닝이라고 해서 각자 핸드폰 어플을 들고 이제 다 같이 그 핸드폰 어플을 통해서 뛴 다음에 각자 이제 단톡방에 공유를 하는 거죠.
헐, 재밌겠다.
오, 좋다.
자기는 이만큼 뛰었다, 이만큼 뛰었다.
그럼 저희도 오늘 따로 면접 같은 거는 필요 없고 바로 같이 뛰어보는 건가요?
네, 그렇죠. 일단 기본적인 얼만큼 뛸 수 있는지 체력 테스트 같이 한 1km 정도만 가볍게 같이 뛰어보고, 네, 그 이제 그 페이스에 맞춰서 저희가 같이 뛰어드리고 행복하게 뛸 겁니다.
1km요? 행복하게.
네.
아, 여긴 어디죠?
노들섬입니다. 네.
저기 사람들 돗자리 피고 김밥 먹고 사랑도 키워가고 있는데 우리 뭐하러 왔을까요?
행복하게 저희 한번 또 스근하게 뛰러 왔습니다. 또 여기가 뭐 데이트하기도 좋고 뭐 좋은 장소인데 그만큼 또 여기만큼 뛰기가 좋은 장소가 없어요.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좋긴 좋을 것 같아요.
장소 너무 예뻐.
네, 그럼 저희 이제 노들섬 왔으니까 뛰기 전에 한번 테스트 운동 다 1km나 한 500m 정도 가볍게 뛰어보고 그 전에 이제 저희 준비 운동부터 하고 그 다음에 한번 뛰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르투씨의 준비 운동 어떤 건지 참 기대가 되네요.
기대돼.
네, 그럼 바로 준비 운동 해보러 갈까요?
네.
고고!
네, 팔벌뛰기 5회만 하고 준비 운동 마치겠습니다. 준비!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잠깐만 안 되는데요?
괜찮으세요? 일어나셔야죠.
아, 힘들어요.
일어나셔야죠.
아, 도저히 못 일어나겠어, 진짜.
아, 나 진짜. 나 청바지 입고 어떻게 뛰는 거야, 이거.
<laughs> 이번에 한 500m 좀 넘게 뛰어봤는데 어떻게.
무슨 500m 거짓말하네.
<laughs>
1km 떴잖아요, 우리.
이거 근데 뭐 팁 같은 거 없어요?
있죠. 사실 이게 뛰는데 또 이게 또 팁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아직 안 알려드려서 조금.
아니, 미리 알려주고 뛰어야지.
아, 미리
<laughs>
왜 다 뛰고 나
알려줬어야죠.
또 미리 알려주면 또 이게 그 체감을 못 느끼시니까 제가 또 해서 저희 슈런에서도 이제 이 팁을 잘 알고 있는 그 친구 한 명 있어서 그 친구를 제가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알려준대요. 그 사람. 어디 있어요, 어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오, 어디 있다!
오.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왔다고 하니까 죽어가는.
다 왔어요.
나 이제 곧 탈주할 거야. 악어 될 거야.